I'm Jin.
Hello,
Can you speak Korean?
No.
You don't know 안녕하세요.
No.
No. You know coffee?
Yes, coffee.
I want coffee. And where is the coffee shop?
It's one down here on the corner of the Hollywood and Wilshire.
Sorry?
Like just this way, two blocks.
Two blocks.
Mm-hmm.
Yes. 그 한국말 못해요?
좋았어. 내가 오늘 과자 세 개 왔다.
I think about you all night, girl. 내일이면 그댈 보게 돼. And I
야, 너 진짜 정국아, 너 진짜 잘 먹는다. 하는 사람 없어요. 샐러드 왜 먹은 거예요? 샐러드 먹는다고 했어요. 아, 어, 형 박수 고맙습니다. 가겠습니다.
He's a Hollywood star. Oh, I'm rich. I'm rich. So expensive glasses. I have a chain.
Yeah, chain. That don't mean nothing to me.
You like this?
It's all right.
You like this? You like this chain? Three dollar.
No, no, no.
형 미쳤어요? 형 미쳤어요?
형 미쳤어요?
야, 니가, 야, 니가 벌칙인가 봐. 저, 아, 좀 대박이다, 이거. 아니, 억울한 게 이게 나 이게 뭐 일 번 누구야, 일 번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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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, 이게 벌칙인 줄 알았어. 야, 이거 대박이다. 야, 니가 벌칙 골랐네.
우리 뷔 매력 있나? 아주 바나나 까먹고 있어? 응?
아, 웃지 말라고! 아, 웃지 말라고!
코끼리가
제 몸의 코끼리는 뭐예요?
어정쩡한 코끼리. 여기 점이 두 개 있어요.
네.
점이 두 개 있으면 여기 코끼리 하면
아!
How do you feel? How's about it?
아니요. 나눠서 먹었어요. 나눠서 먹었어요.
음.
삼 초, 어? 삼 초만 유지하면 먹으면 돼요.
아이, 아이, 아이,
뭘 자꾸 시도해보려고 하는.
나, 나 약속할 수 있어. 나 열심히 안 할 거야.
진격.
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.
우리 하나야.
Girl, 왜 다칠 거라면서.
계속해주세요. 아, 뭐야?
뭐 하는 거예요?
I need you, girl.
아, 내가 부끄럽다.
괜찮아?
じゃあ行きますよ。参りましょう。お、なんか密約でしょうか。何かを何かを頼んでるんでしょうか。さあ行きましょう。レディーゴー。
지민고! 지민고! すごい。すごいな。すげえ。
다, 다 다르구나. 다 다르구나.
다 좋네. 아, 우리 건 너무 좋네. 어떡하지?
일단 음악 방송에서는 타이틀밖에 못하니까 저희들의 저희들의 수록곡도 그러니까 저희들의 저희들의 수록곡도
수록곡 들으면 일 등 하겠네. 수록곡 들으면 일 등 하겠네. 메시지 다 쓰셨나요? 메시지 다 쓰셨나요?
저희들의 수록
첫 번째 한 명 누굽니까?
랩 몬스터.
랩몬스터. 두 번째 지민.
지민.
세 번째
두 명 아닌가요? 두 명 아닌가요?
자, 예. 됐고요. 그대로 그대로 모르는 상황입니다. 랩몬스터 그리고 지민, 방탄소년단.
카메라 보고 옷 해주세요. 자, 지금 앞에 있어요. 앞에. 저 빨간불 들어오잖아. 빨간불 들어오잖아. 오? <laughs> 야, 내일 하면 진짜 대박이야.
아니, 앞에 앞에 앞에.
오, 타이밍 쩔었다. 보이시죠? 야, 잘 뜯어, 잘 뜯어. 대영아.
아니, 난 안 주셨어요.
지금 오 년 차 다 돼가는데.
Second floor, third floor, thank you so much, California!
콩캉 콩캉 되네. 아 잠깐만.
미끄러진 거 아니에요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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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험회사한테 연락해야 돼.
까먹어 막 그랬는데.
아, 스프레이 뿌려.
아, 느낌이 아니, 우리 랩몬도 잘하는데 살, 살짝 느낌이 달라.
아니야, 제 아이언맨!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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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기라고. 제이홉 아니야 그냥?
해리포터!
아, 이게 뭐야? 백조의 호수.
블랙사 블랙사 블랙사.
어.
스파이더맨!
누가 잘생긴 얼굴이에요?
저는 뭐 다 잘생겼는데 근데 뻔하게 이야기하지 마. 저 제이홉 제이홉 형 못생겼어 이렇게 한마디 해주라고.
나 해줘. 아, 모르.
자꾸 신경 건드네.
슈가 슈가. 나 망했다 나 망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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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때려.
어? 됐어, 끝내 끝내.
콩캉 콩캉 되네.
미끄러진 거 아니에요?
이거 이거
까먹어 막 그랬는데.
이거 보험회사한테 연락해야 돼.
아, 스프레이 뿌려.
아, 느낌이 아니, 우리 랩몬도 잘하는데 살, 살짝 느낌이 달라.
아니야, 제
뭔데요?
잘했다 잘했다.
자기의 사랑.
슈가 슈가. 비 비 비. 뭐야 뭐야 뭐야.
자, 해봐요.
포기
아, 감성. 비련. 감성.
아, 감성.
실현.
어, 실현.
실현. 실현.
미련.
실현.
아, 저 외로워했어.
메뉴판이 여기 있어요.
메뉴판 저거 아니에요?
여기가 이게 되게 맛있대요. 이게. Lingua frutti di mare. 아, 영어가 아닌 것 같아요. 이거 spicy arrabbiata.
이거예요.